건포도 들어갈 식빵, 민초.
<laughs> 이거 논란이 좀 있겠는데? <laughs> 아, 나는 민초 중독파라고 진짜. 아, 근데 그건 나는 싫어. 소신발언합니다. 저는 오이랑 가지무침은 좀 싫어해요. 이 정도는 뭐 싫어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나는 가지무침이랑 오이는 좀 싫어하는 편. 종구의 사기성을 보여주지. 이걸 벌써 돌려? 이것들이? 가지튀김은 맛있지, 그치? 가지튀김은 막 바다 맛이 나서 맛이 기가 막히긴 해요. 정신못 차려 또 왔어. 이게 종구다. 종구 엄청 빨라. 폭풍이랑 지금 사냥이랑 무도랑 다 있다고. 사기예요. 종구 사기입니다, 여러분들. 저희 토고 갔으니까 여기로 가자고 나는. 뭐 여기 누가 있겠지 그러면. 종구 지존쌤. 이걸 내려? 다음 너 이거리니? 보이잖아. 다음 내가 때렸던 녀석이군. 종구는 이렇게 견제, 기동성 견제. 여기는 없을 것 같긴 한데. 그치? 여기 앞에 있네. 여기 있네. 풀어주고 됐고. 별로 못 도망가죠? 그게 없어가지고. 도구 앞에 있다잉. 이걸 내가 휘둘러야 돼? 이 녀석? 걸고 눈에 보이면 그냥 가는 거야. 다음 종구의 사기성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죠. 아직 8발이라는 게, 아직 7발이라는 게 눈에 보이는 순간 스치면 갑니다. 저쪽으로 한 2명 갔네. 여긴 너가 해. 내가 이쪽 갈 테니까. 이거 판자 없는 거 아까 확인했죠? 아직 6발이라는 게. 아, 여기야? 너 보내버린다 그냥. 너 이거 위험해. 환자 없는 곳으로 가 자꾸. 이거리죠. 이게 종구의 사기성이다. 아, 토고도 잘해주고 있고. 대충 위치 파악 됐잖아 여러분들 어디 있는지. 저쪽에 가면 있어 이제. 다 까줬고 여기. 발전기 견제를 좀 초반에 잘해서 여유가 있죠. 더 잘해야 돼 근데. 알았어 베이비.
지켜도 될 듯? 이 사람이 엄청 무서워하네. 이 정도면 여기 구하러 올 겁니다. 다음. 이러면 이번 캠핑으로 이득을 많이 받지? 종구 되게 좋아. 그냥 애들 스치면 간다니까 여러분들. 괜히 그런 말 드리는 게 아니야. 빨리 푸는 거 보이지? 오, 이거 좋아요. 몇 개를 내리는 거야 도대체? 친구도 다 죽일 거야 너? 세이블부터 갑시다. 아, 베이비. 뒤에 소마 있죠? 판자 만드는 중인 듯? 걸고. 너가 어디까지 도망갈 수 있는데? 어? 들고. 조사병단 어디 갔어? 빵빵. 애들 구출이나 이런 건 빠르네. 나의 주맵 글람베일에서 감히. 다음. 너도 한 대 때려줄까? 어? 어? 여기서 다시 세이블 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이걸 이렇게 숨어? 가사! 세이블이 아직 힐을 못했는데 여기 라인에 있을라나? 위에 주고 여기 보자. Yes, baby! 세이블 발견! 이 사람이 되게 무서워하네 아까부터, 그치? 여기 판자도 없거든요. 다 빼가지고 그냥 보내버리시면 됩니다. 너럿? 너무 견제를 많이 했어. 이제 힐을 그만, 이제 애들 잡자. 너무 한 대씩 때리는 걸 많이 했다. 애들 힐이 빠르네. 근데 이 정도면 내가 때리는 게 이득을 그렇게 많이 못 받네. 걸어버리는 것이 이득일 것 같아요. 됐고 때려주고. 뭐 때려도 나쁜 건 없지만 애들이 힐이 빠르니까. 지금 우리가 아직 힐을 못했단 말이야. 그래서 그래. 애들 발전기 잘 돌리잖아 지금, 그지? 일단 저 케이튼 죽이도록 합시다. 앞에 달려간 애는 열받게 하네 좀. 그지?
여기서 뱀! 뒤에 라라 무시하고 걸고 한 명 가냈어잉? 야, 1발이다 벌써. 얘들아 저기 앞에 있다. 발전기 견제해라잉. 도구 싹! 2kill이요! 내가 멀리 가줘야지. 내가 기동성이 빠르니까. 돌리려면 돌릴 수 있을 것 같아. 이번엔 한 황벨 이상은 하겠다 그래도. 어우, 지존 안 보이네 클로데. 여기선 어제 토고 저기 있다. 얘 보내고. 내가 안 보내줘서 섭섭했지 그동안. 됐고. tunneling이랑 이런 거 좀 해줘야 돼. 종구 같은 애들이. 얘 일거리잖아. 내가 견제만 해가지고. 여기 내가 볼게. 있다 여기 누구. 아스 베이비. 돼지가 있어야 돼. 돼지퍽이. 세환님 어서오세요. 보내버린다. 애들 힐 다 했어요 벌써. 벌써 그죠? 아우, 이렇게 시간 한번 끌리면 위험해. 아사 죽어라! 떨고 얘도 1 걸릴 것 같은데? 영양가가 없다는 거지. 이거 누구야? 그냥 풀면 사망임? 아스 baby? What's up baby? 이게 종구다. 종구 사기? 여기서 종구 같은 애들 tunneling 해주러 가야 돼. 이런 데로 와서 해줘야 된다고. 이 사람 막걸리잖아? 야, 그 머리카락으로 어디에 숨으려고. 보내! 그렇지! 들어. 큰 집에 누구 있네? 내가 간다. 됐고. 차고. 넌 죽었다 이제. 종구 전용 라인이지 여기는. 아 좋아. 도구 쓸만한데? 방금은? 보내고. 현재 4kill. 너가 여기 바위 보낸다. 저기 갈게. 나이스! 황발까지 왔어요. 야, 여기 누가 있네 지금. 딱 봐도 그치? 킬이 좋아.
찾아주고. 아, 좋은데 토구. 길막 해주고. 일반에서 이거 딱 우리 토구가 없지. 끝발 좀 봤네 이거. 조사병단이 만든 거지. 하나. 한 명 나감. 개구 한 개 남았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그렇지! 쓸만한데 도구. 보이십니까? 종구의 사기성이? 종구 셉니다. 토구가 중후반에 갑자기 에임이 막 살아나버리네. 잘했어 토구. 이열. 7kill 각 나오잖아. 아무튼 요번에 종구가 되게 세더라고. 무도랑 사냥이랑 폭풍이 다 있어가지고 굉장히 하기 편해졌습니다. 그냥 무난하게 강한 것 같은데? 우리 부산 가서 먹을 것도 다 해놨는데 사실 이재모 피자 한번 먹어야 되는. 가봅시다. 블라이트 한번 시원하게 가자고. 불종 기동성은 끝내주는 킬러들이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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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렁. 와, 여기 3명이나 있네 여기. 됐고 됐고. 이득을 좀 봤죠? 내가 그림자거든 이래봬도. 이거 누가 또 있었구만. 이거 숨는 거 좋은데? 야, 어디 있는 거야 얘는 도대체. 야, 얘 에이다 어디 갔냐? 스트레스의 지존고수 아닐까? 인생 꼬있네. 야, 베이비. 나는 무조건 제인만 노릴게. 제인 tunneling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야, 왜 여기 있어 이거. 때려주고.
와라! 와라! 이걸? 이게 안 맞아? 여기 돌릴 거라서 근데. 다음. 나는 사실 7픽 제인을 잡아줘야 되거든. 이러면 사주고 여기 뒤에 있는 거 봤죠 우리가. 엘로디 낑겼어! 블라이트야. 야, 얘들아 7픽 찾으면 7픽 보내야 된다. 7픽 발전기 열심히 돌린다. 그리고 내가 7픽을 아까 못 찾아가지고 제대로. 제인 없음. 얘는 관심 없음. 4픽이지 여기는. 야, 제인 찾아라. 제인이 아니잖아. 제인 어디 갔냐? 제인이 안 보이네요. 별로야 별로. 지금 제인 못 찾았어. 영양가 좀 없음. 영양가 좀 없음. 영양가 좀 없음. 제인이 있어야 되는데. 사주고 두 명 갔거든. 제인 찾으면 더 좋지 이러면. 간다잉 저기로. 종구가 잘하네. 팽민 확인. 나 얘 잡을게. 너 팽민 잡어. 얘도 이거리거든 잡으면. 와, 이거 넘는 거 좋은데. 가자! 그냥 두 명 보내가지고 좀 발전기 덜 할 듯? 그렇지! 이걸. 데이비드 여기 있을 듯? 어디 갔어 이거?
데이비드 뻔했고요. 들고요. 완벽하죠. 이러면 막걸 컷! 2등만 봤지? Yeah, baby! 뻔했어. 압도적인 활약 앞에 죽어라. 이게 바로 블라이트다. 역시 블라이트 전문가. 그렇지. 제인이 엄청 숨나 보네. 움직여봐 한번. 한번 몰아봐. 하! 욕심을 부리니 에이다. 제인 숨어있기로 결정했나 보네. 그러니까 못 찾지. 켜주고. 조용하군. 엄청 숨어댕기네 진짜, 그지? 나 그림자라서 소리 안 들리거든 지금? 여기 오면 잡을 수 있겠다. 무서워하네. 나 간불이거든. 무섭니? 드디어 찾았다. 제인 라오메로. 다음. 하! 보내버려! 막걸리거든요. 드디어 찾았네 제인을. 압도적인 킬 스피드 앞에서 너희들의 잔꾀는 무용지물. 힐 어디서 하니? 이 뒤에서 하니 힐을 하는데? 나 간불 지금. 여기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까도 이렇게 죽었지? 든다 그냥. 보내. 책임지고 보내라. 보냈다. 에이다 막걸. 협공 너무 좋고. 개구가 봅시다. 하나.
두 개, 세 개, 출구. 에이다 찾아봐 한번. 내가 여기 볼게. 두 개. 내가 두 개 볼수. 너 저기 뒤에 보셈. 다음. 캐리. 종구 괜찮은데? 어. 고생했다고. 고생. 종구 쓸만했어. <laughs> 이게 블라이트 황제잖아.